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실지 모르겠지만 해킹 주의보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 단톡방에서는 해킹에 대한 주의를 해라, 개인 계정에 대해서 보안을 강화해라 라는 얘기를 드렸었는데요. 지금 시장에서 그런 얘기가 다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외국발로 온 거여가지고 그런데 며칠 전이 아니죠? 어제죠? 어제 제가 그 이안 발리나였나요? 유튜버가 20억 원 어치의 암호화폐를 도난당했다. 이안 발리나. 그런 뉴스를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여기 있죠? 요거 200만 달러 해킹당했다는 뉴스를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제가 오전에 그로스톨이 갑자기 급격히 상승을 하길래 기분 좋게 출근을 했는데 그 후에 그런 해킹 찌라시를 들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주의보를 좀 알려드렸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 모양은 생각했던 대로 좀 움직여주는 것 같은데요. 일단 모네로를 한번 볼까요? 그로스톨은 여기서 못 보니까, 그로스톨도 익명성을 가진 다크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제가 말씀드렸던 그 해킹 사건에서는요, 어나니머스도 언급이 됐었고요. 특정 지갑 주소를 써놓고서는 여기로 모네로를 보내라 라고 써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슈 때문에 이 모네로의 익명성이 조금 강조가 돼서 이런 사건이, 아니, 가격이 이렇게 반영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봤을 때에도 이평선 지지를 보여주면서 피기법을 보여주며 그 피기법의 끝에서는 강한 거래량이 나오면서 이평선까지 강하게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네로가 지금 한 15% 정도 상승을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로스톨 같은 경우는 제가 그 토리저리 크로스라고 항상 말씀드렸죠. 그로스톨과 파워레저는 제가 2018년에 좀 강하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로스톨이 그렇게 가끔가다 이렇게 한 번씩 빵빵 터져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150% 정도 올랐던 것 같아요. 전일 대비 해가지고. 그래서 아침에 급격하게 상승을 해서 한 2100원을 넘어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전량 정리를 다 했고요. 그래서 이 모네로, 이 해킹 사건이 일어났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개인 계정 지갑 보안에 대한 경각심을 좀 일깨워드리기 위해서 이번 방송을 녹화를 진행을 하는 거고요. 자, 바로 요겁니다. 어딨지? 짠. 제가 이제 좀 급하게 잠시만요. 블로그를 이렇게 썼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네. 블로그 암호화폐 보안 10계명이라는 블로그를 썼고요. 여기 오시면은 이 내용들을 다 보실 수 있겠고요. 그래서 어제 방송에서 이안발리나 해킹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 오전부터 해킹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야? 그 밖에 뭔가 오타가 있었나봐요. 보안 10계명을 작성해봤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체리한개님 어서오세요. 암호화폐 그바쇼. 그바가 뭐예요? 암호화폐 보안 10계명 해가지고 Security Myself, 본인 스스로 보안을 책임져야 된다는 의미로 작성을 했고요. 아이고, 이게 아니죠. 요거죠. 자, 첫 번째로는 이렇게 볼까요? 공공 와이파이입니다. 그래서 공공장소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와이파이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와이파이를 사용함에 따라서 개인 정보들이 빠져나가서 실제로 해킹 사건이 일어났던 과거의 외국 뉴스가 있습니다. 그 어느 식당의 와이파이를, 그러니까 푸드바였나요? 뭐 거기에 푸드존? 그런 와이파이를 이용을 했다가 이제 개인 지갑이 털리는 사건이 실제로도 있었고요. 그래서 그런 공공 와이파이를 이용을 하면서도 금융거래나 아니면 비밀번호를 입력한다든가 공인인증서를 사용한다든가 OTP를 사용한다든가 하는 행위는 이제 좀 자제를 해 주셔야 되겠고요. 정말 와이파이를 이용해서 해킹하는 거는 생각보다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항상 개인 거래를 할 때는, 그런 금융 거래를 할 때나 이런 써있는 공인인증서나 OTP를 할 때는요, 은행 어플을 사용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LTE 모드로 두고서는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와이파이로도 웬만하면 공공 와이파이는 좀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급하게 였었군요, 블로그에.
어떻게 이렇게 급하게인데 그래서 급하게 작성해 봤습니다. 맞네. 어떻게 저보다 더 잘 알죠? 네. 그리고 다음은 지문인식에 대한 얘기를 어저께 말씀드렸는데요. 지문인식 기능을 사용하지 말자라고 제가 적었습니다. 그래서 지문인식 기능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 지문을 스캔을 한다던가 혹은 그 데이터 정보를 탈취를 해서 정말 해커들이 쉽게 취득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한번 취득이 되면은 다시 비밀번호를 바꾸는 듯이 지문을 바꾸기가 어렵기 때문에 한번 탈취로 개인정보뿐만 아니라 지갑도 털리고 공공기관에 대한 서비스에 대한 피해도 우려됩니다. 그래서 정말 이 지문, 손가락에 있는 지문, 엄지손가락 다들 이용하시죠? 오른손잡이가 많으니까. 그래서 지문이 한번 탈취가 되면은 그거를 그냥 프린트를 해서 A4 용지를 갖다 대도 인식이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요. 아직까지는 이 지문 인식에 대한 완성도가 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먼저 하드웨어 월렛, 요걸 말씀드리겠는데요. 나노레저 S라던가 트레저 같은 그런 하드 월렛들이 있죠. 여러분 뭔지 다 아시죠? USB 같이 생겼는데 거기 안에 OTP 같은 걸 설정을 해서 그 자신의 지갑에 대한 비밀번호를 오프라인에서 갱신을 하는 겁니다. 그런 걸 하드웨어 월렛이라고 하고요. 코인 보유량이 많고 매매를 많이 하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면 꼭 하드웨어 월렛을 이용을 해서 금고죠, 금고. 금고 역할을 할 수 있는 하드웨어 월렛을 이용해서 꼭 보안에 신경을 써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지갑입니다. 모바일 지갑. 핸드폰 어플을 사용하는 게 워낙 편리합니다. 그래서 어플 상태로 존재하는 사용이 편리하고 인터페이스가 좋은 지갑 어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거래소에서 지원하는 지갑들도 있고 개인이 만든 지갑 인터페이스도 있는데요. 정말 저도 써봤는데 너무 편해요. 그냥 넣으면은 표시가 딱 되고 내가 얼마 갖고 있는지 표시가 진짜 누구나 내 지갑, 그 현실에 있는 1,000원짜리 10,000원짜리 들어있는 지갑 열어보듯이 그냥 딱 어플을 키면은 내 자산이 딱 보입니다. 그래서 너무 사용하기가 편해요. 그런데 문제는 이 모바일 기기라는 건요, 항상 인터넷에 접속이 돼 있고 위치 정보, GPS 기능도 있죠. 그리고 개인정보 같은 것도 탈취될 수 있고 지문인식도 탈취될 수 있고 방문길, 로그입니다. 방문 기록. 오타가 왜 이렇게 심하죠? 자면서 쳤나봐요. 제가 뭐 어디 돌아다니는 GPS 위치 정보도 남고요. 내가 어느 사이트를 갔는지에 대한 캐시값도 기록이 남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본인이 갖고 있는 카메라가 그 영상, 카메라에 찍히는 영상이 송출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바일 기기라는 거는 정말 한번 탈취되면은 너무나 쉽게 개인정보라든지 GPS라든지 이런 고급진 정보들이 쉽게 공유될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모바일 지갑은 최대한 사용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보안을 지킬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그래서 이럴 때는 나노레저 S라던가 뭐 그런 하드웨어 지갑을 사용하면 좋지만 그런 거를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는 마이이더 월렛이라는 지갑이 있습니다. 실제로 ICO를 진행할 때 가장 많이 방문길 그만 읽어요. <laughs> ICO를 진행할 때도 꼭 사용되는 지갑이라서요. 정말 사용률이 높은데요. MEU라고 합니다. 아니 MEW라고 합니다. 마이이더 월렛. 그래서 근데 문제는 이거랑 모양을 가장 비슷하게 만든 미러링, 피싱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인 방식이 비밀번호를 먼저 치고 그 다음에 내 금고 열쇠를 쥐어줍니다. 그러면은 인터넷상에 있는 내 마이이더 월렛 지갑을 열어주는 형태인데요. 이 피싱 사이트에서 비밀번호를 치고 똑같이 keystone 파일을 올린다면은 그 올림과 동시에 그 계정은 해킹이 당하고요. 자산이 다 빠져나가고 비밀번호가 변경되는 등 이게 시스템적으로 엄청나게 빨리 해킹을 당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요. 항상 그 마이이더 월렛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피싱 사이트가 아닌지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이 비밀번호와 프라이빗 키 같은 게 쉽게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요거의 관리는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이 마이이더 월렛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꽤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저도 한번 써봤는데 keystone 파일을 자꾸 잃어버려요. 비밀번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디다가 저장해 놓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드는데 어디다가 저장해 놓으면 그만큼 해커들도 그 저장 위치를 파악을 해서 탈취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정보가 탈취되기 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요, 거짓 정보를 만들어 두어라. 그래서 fake info라고 써놨는데요. 컴퓨터 안에 아이디랑 비밀번호 정보를 저장을 해두는데 이게 가짜인 거죠. 아이디는 진짜인데 비밀번호는 가짜라던가. 그래서 해커들이 그 정보를 딱 빼냈는데 로그인 시도를 했는데 로그인 시도가 안 됐어. 그럴 때는 본인의 IP가 노출이 되고 로그인이 실패하였습니다라는 메시지가 주인한테 푸싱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했을 때 해커들이 아, 얘는 좀 이상한 애구나 하고 빨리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문제가 있는 해커를 만났을 때는 해커가 자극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자식이 나를 테스트해? 그래가지고 정말 어마무시한 해킹 능력으로 개인정보를 더 캐고 캐고 캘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해커들은요, 하루 만에 해커를 하는 게 아니에요. 엄청나게 장기간 동안 그 사람을 모니터링하고 허점을 찾아내는 그런 해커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그 예전에 피싱 당했던 적, 스마트 피싱 당했던 적 말씀드렸었죠. 그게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한 1년 정도의 데이터 유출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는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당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정말 큰 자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 하나 해킹하기 위해서 1년이고 뭐 10년이고 존버하면서 데이터를 빼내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강력한 보안 체계인 OTP 인증을 꼭 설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거래소나 거래소 계정도 물론이지만 사이트, 그냥 일반 우리 네이버 같은데 포털 사이트의 계정들도 다 OTP 인증을 설정을 하셔야 되고요. 아니면은 핸드폰 인증이라던가 카카오 인증 등을 꼭 2차 인증을 설정을 해 두어야 되고요. 여기 말하는 패스워드 매니저도 OTP 인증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패스워드 매니저가 뭐냐면요. 자, 여기도 있습니다. LastPass, 그러니까 크롬의 확장 기능인 LastPass라던가 익스플로러의 확장 기능, 우리 알집에서 알집 알쇼에서 만든 알패스라는 비밀번호를 저장해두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쭉 저장을 해두면은 그 사이트를 방문했을 때 자동으로 그 빈칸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주고 바로 로그인이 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런 기능을 지원을 하는데 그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보안이 굉장히 잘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2차 인증 같은 걸 하지 않았을 때 그 아이디가 해킹당합니다. 알패스 아이디가 해킹당하면요, 여러분이 접속하는 모든 사이트의 비밀번호가 노출이 됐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요. 항상 그 패스워드 매니저들을 그 라스트패스나 알패스 같은 그 프로그램에서도 항상 2차 인증을 꼭 하시길 바라고요. 자동 채움 기능을 설정할 수도 있고 해제할 수도 있는데요. 대부분 자동 채움 기능이 on 상태, 그러니까 설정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꼭 항상 해제를 하고 내가 알패스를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느낌을 먼저 주고, 내가 그 아이디를 입력할 때 알패스의 아이디 채우기 기능을 버튼을 누르시면 아이디가 채워지고요. 그래서 자동 채움 기능은 항상 꺼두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매니저 안에서도 페이크 정보를 기입해 놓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거든요. 설명을 드릴게요. 아이디가 있어요. 아이디가 1234야. 그리고 비밀번호가 5678이야. 그럼 이거를 그 패스워드 매니저에 저장을 하면은 별별별별 별별별별 이렇게 표시가 되고 실제로 로그인이 됩니다. 근데 이 아이디가 탈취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보가 다 탈취당할 수 있기 때문에 별별별별은 해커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은 로그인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이디에다가 1, 2, 3, 4, 8 이렇게 쓰고 비밀번호에다가 5, 6, 7 이렇게 씁니다. 그러면은 아이디에 있는 맨 끝에 자리를 비밀번호에다 넣으면은 자동으로 채워질 때는 1, 2, 3, 4, 8 이렇게 써지고 비밀번호가 5, 6, 7 이렇게 써있기 때문에 로그인이 안 되죠. 그러나 저는 항상 규칙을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뒀다 하면은 별별별별에 마지막 별을 지우고 8을 씁니다. 그러면은 자동 채움 기능이 아닌 상태에서도 나는 비밀번호를 찾아낼 수 있겠죠. 그 앞에 정보를 쓰는 칸도 있어요. 야, 네, 뭐 내가 네이버다. 그러면 이거는 별 표시 안 되고 그냥 다 보이거든요. 그럼 내가 이 끝에다가 뭐 8을 적는 거야. 그럼 이 뒤에다가 8을 적는 거라고 항상 머릿속에 기억을 하면 되는 거죠. 약속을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패스워드 매니저에도 그런 페이크 정보를 입력을 해 둡니다. 그래서 자동 채움이지만 한 번 더 수정을 해서 로그인 하도록 하고 있고요. 그 얘기가 요 자신만의 코드를 넣어두어 채움을 수정할 수 있도록 한다. 요 얘기고요.
그리고 이 공유 저장소, 클라우드 시스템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제가 예전에 스마트 피싱을 당했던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이 네이버 엔드라이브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네이버 아이디가 탈취되면서 그 안에 있는 엔드라이브에 제 개인정보들이 노출이 되면서 스마트 피싱을 당했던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이한 그분, 유튜버인 이한 그분도 20억을 노출된 게 이 공유 폴더에다가 뭔 노트에다가 자기 아이디와 패스워드, private key를 저장을 해뒀다가 이 프라이빗 키가 노출이 되면서 약 20억 원어치의 암호화폐가 해킹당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저도 비슷하게 그 공유 폴더 엔드라이브 네이버에서 지원하는 클라우드 스토리지 기능을 사용을 하다가 제 개인정보가 탈취되고 장기간의 모니터링을 하신 그 우리 피싱 그분이 제 뭐 이름과 비밀번호, 아이디, 그리고 뭐 OTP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탈취를 해서 공인인증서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킹이 되었기 때문에요. 이 클라우드 저장소에서도 항상 2차 인증을 하는 것이 필수고요. 첫 번째로는 클라우드 저장소에는 절대 중요한 것들을 저장을 해서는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이 끝으로가 아니고 이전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저희 지금 단톡방에서도 어저껜가 그저껜가 그 전화로 피싱 당한 거 그 피해를 받으신 분이 있어요. 직접은 아니고 부모님이 피해를 당하셨다고 하시는데 30분 내로 그 은행에 전화해서 계좌를 잠그면 되는데 뭐 그렇게 빨리 대처하지 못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 후에 이야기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요. 항상 그 보안은 본인이 철저히 감시를 해야 되고요. 그런 전화를 받았을 때에도 침착하게 대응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항상 핸드폰이나 핸드폰 문자 혹은 이메일에서 뭐 링크 같은 게 오면요, 항상 두 번, 세 번, 네 번 생각하고 클릭을 합니다. 아무리 오피셜 주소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도 피싱 사이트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 저는 일단 링크를 클릭하지 않고요. 제가 그 예전에 스마트 피싱을 당했을 때 문자가 한 통 왔었어요. 그 뭐지? 통신사에서 궁디파파님 명의로 핸드폰이 개통되었습니다 라는 문자가 딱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가입 정보 확인은 요 링크를 누르세요 하는데, 이거 누르면 왠지 피싱 당할 것 같아서 안 눌렀고요. 이 문자를 보낸 요 번호 있죠. 번호가 있는데요. 이 번호에도 걸지 않았습니다. 이 번호의 주인을 검색을 해서 무슨 무슨 통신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통신사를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요. 그 대표 번호가 나오잖아요. 그 대표 번호에다가 전화를 걸었어요. 그래서 나 누구누군데 내 개인정보로 이렇게 뭐 핸드폰이 개통됐다는 문자가 왔다. 그래서 이게 진짜인지 한번 확인해 달라 했더니 알겠다, 확인해 주겠다 하고선 쭉 보더니 아, 고객님 명의로 개통된 핸드폰은 없습니다. 그래서 아, 그럼 제가 아, 이 문자는 피싱이 맞았네요. 아, 제가 클릭 안 하길 잘했네요 라고 했는데요. 실제로는 이게 진짜 정보였고요. 이 통신사에서 전화받은 안내원의 그 이야기가 가짜였습니다. 가짜가 아니고요. 몰라서 대답을 잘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 통신사 때문에 저는 그 이런 two-factor 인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피싱을 당했고요. 빠른 조치를 취하지 못해서 이제 금융 피해가 있었는데요. 다시 생각하면 정말 나쁜 놈이죠. 그래서 항상 링크 클릭하는 건 조심해야 하지만 이 two-factor 인증을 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통신사에 공식적으로 전화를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통신사는 올바른 대처를 하지 못해서 저에게 피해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법적으로도 좀 싸우기가 어려워서 이제 그냥 되게 흐지부지 됐는데요. 항상 모든 정보에 대해서는 의심을 하는 게 먼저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즘 이렇게 언론도 좀 뜨겁고요. 실제로 이런 해킹 사건도 일어나고 있고, 오늘 아침 같은 경우는 그 사건을 이용하여 사람들에게 이제 공포감을 쥐어주면서 그 모네로를 보내라 이런 식의 공문이 나왔습니다. 공문. 해커의 공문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지금은 이런 걸 보더라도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차근차근 본인의 계정의 보안을 강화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